안녕하세요. 오늘 이 아침에 함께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 주시고요. 우리의 삶 가운데 참 주관자로 우리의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말씀도 주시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안에, 예수님 안에, 성령님 안에 살고 있음을 드러내시고 또 우리의 어려움과 우리의 고통과 그 모든 것에 대하여 주님께서 친히 관여하여 주시죠. 특별히 우리에게 관여하시는 것이 주님으로 관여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예수님이 주인이면 우리는 종이죠. 종인 삶을 살아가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의 삶 되시고요. 오늘도 하나님을 섬기며 이 아침을 시작하는 귀한 이 아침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금요일인데요. 금요일은 항상 이 주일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내일 토요일을 준비하는 준비의 날로 시작할 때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또 예배를 드리고 하는 금요 모임이 있습니다. 꼭 기억하시고 그 교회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이 모임에도 참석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합니다. 다 같이 함께 기도, 합심 기도하시면서 이 아침 기도에 시작하기 원하는데요. 날마다 저희들이 기도드리는 기도 제목 잘 기억하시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구하는 기도, 또 구하는 삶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요. 또 교회 회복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평화가, 평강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통하여 우리 성도들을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 이곳에 임하게 달라고, 이 나라에, 이 세계에 임하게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그 복음의 놀라운 진, 전진이 일어날 수 있게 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꼭 기도해 주시고, 자유평화통일, 북한과의 자유통일뿐만 아니라 우리 조국 교회가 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정치적 색깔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 분명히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을 경외케 하는 귀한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한국교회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이곳 아르헨티나 새 정부를 위해서도 또 기도해 주시고, 이제 올해 아르헨티나는 이, 이 국회의원 선거가 있습니다. 한국말로 하면 국회의원 하원 선거인데요. 하원 선거뿐만 아니라 그 시장도 뽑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 원하시는 귀한 역사가 임하게 해달라고, 진정한 변화와 개혁의 역사가 이 아르헨티나에 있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조국 어, 이 아르헨티나뿐만 아니라 아르헨티나에 살고 있는 이 한인 교포, 교회, 교포 사회, 교포 청년들을 위해 꼭 기도해 주시고요. 또 그 외에도 우리 각 사람들 위해서 기억나는 대로 기도해 주시고, 가정과 그리고 이 부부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자녀들 그리고 부모님들을 위해 기도하는 이 아침 시간 되었으면 합니다. 또 생계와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고통하는 모든 분들을 위해 꼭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시는 이 시간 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며 이 아침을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귀한 은혜를 따라 오늘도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옵니다. 주님 원하시는 귀한 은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한 사랑, 귀한 아버지 하나님 복음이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전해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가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희들 많은 것이 연약해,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남겨주시고 이 멀리 아르헨티나까지 보내주신 것은 바로 이곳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우고 또 하나님 원하시는 사명을 이루어내기 위한 것인 줄 분명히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 것을 끝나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 충만케 해주시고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먼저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먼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면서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많은 것이 연약하지만 또 이제 겨울도 다가오고 있는데 이 어려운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갖고 있는 이 아르헨티나 사정 주님 잘 아십니다. 아버지 많은 개혁이 일어나면서 아버지 많은 보조금과 지원금도 없어지는 상황 가운데 저희들 민생은 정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것 가운데 열린 길을 허락하신 하나님, 열린 길을 통하여 새로운 아버지 이 자유 <clears throat> 국가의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모습 내, 가질 수 있도록 이 아르헨티나 주님 세워주시고 일으켜주시고 전 세계를 향하여 아버지 하나님 복음의 전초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이 아르헨티나의 모든 것들을 보살펴 주시옵소서. 특별히 자유평화 통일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이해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고 앞으로도 지켜주시겠는데 그 대한민국이 이제 북한과 이 자유통일, 통일, 평화통일이 일어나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북반부에서는 대한민국이, 남반부에서는 아르헨티나가 하나님의 복음의 전초지로 많은 사람들을 선교사로 보내는 귀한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또 그 자신의 가정을 위해 기도하고 이 평생 반려자를 위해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 부모님들을 위해 기도하는 모든 가정, 모든 기도들을 주님 응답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 아르헨티나 경제적인 아버지 하나님 많은 좋은 소식이 들리, 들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회복되지 않는 이 각 가정의 삶, 가정의 경제, 그리고 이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허락하신 주님께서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터전, 아버지 이 모든 것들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셔서 우리의 삶이 주님 아버지 원하시는 귀한 은혜의 삶으로, 주님 원하시는 귀한 역사의 삶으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귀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오늘의 삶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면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오일 금요일 아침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조금 전에 반주로 들었던 찬양 마지막 날에 라는 찬양인데요. 같이 하나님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날에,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부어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마지막 날에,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부어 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아멘. 우리 이 아침에 같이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서입니다. 아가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아가서 삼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절인 십일 절까지 말씀, 네, 같이 읽습니다. 화면에 나오고 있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이에 내가 일어서서 일어나서 성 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성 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예루살렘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몰약과 유향과 상인의 여러 가지 양, 향품으로 향내 풍기며 연기 기둥처럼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 볼지어다 솔로몬의 가마라. 이스라엘 용사 중 육십 명이 둘러쌌는데 다 칼을 잡고 싸움에 익숙한 사람들이라. 밤의 어두움으로 말미암아 각기 허리에 칼을 찼느니라. 솔로몬이, 솔로몬 왕이 레바논 나무로 자기의 가마를 만들었는데 그 기둥은 은이요 바닥은 금이요 자리는 자색 깔개라. 그 안에는 예루살렘 딸들의 사랑이 엮여져 있구나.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인날 마음이 기쁠 때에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 머리에 있구나. 아멘. 오늘 이 아침에 함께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간구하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가득한 귀한 이 아침 시간 되시고요. 또 이 시간을 통해서 함께 기도하고 또 이 시간에 우리가 만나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님들도 만나지만 눈으로 보이는 성도님들만 여기 있는 것이 아니죠. 우리 함께 하시는 두세 사람 이상이 함께 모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우리와 함께 해 주시고요. 또 성경을 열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 원하는 모든 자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또 성령을 통하여 지시하심, 깨달음을 얻게 하시는 귀한 역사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아가서 삼 장을 읽고 있습니다. 아가서가 이제 저희들, 저희 교회의 개혁주의라고 얘기하는 장로교회의 입장에 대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우리 아가서는 이 아가서 안에 이 하나님이란 여호와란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지 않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한 번도 나오지 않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갖고 있는 이 성경, 솔로몬이 지은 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고백하는 그 이유는 이 초점이 다 바로 부부의 사랑, 결혼한 신랑과 신부의 사랑, 그들이 가지는 영원한 애틋한 마음, 간절한 마음, 사랑의 마음을 기록하고 있고요. 그것이 이루어지는 이 테두리, 이 경계선이라고 할 수 있죠. 이 경계선이 바로 가정이 되어야 하고 또 교회가 되어야 하고 신앙 공동체가 되어야 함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잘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혼인의 날을 위한 것이 무엇이 필요하냐? 그럴 때 이제 간절함으로 사랑하는 신랑과 신부가 있어야 된다. 예. 진정한 사랑을 이루는 이 신랑과 신부가 있어야 된다라는 오늘 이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요. 이것은 단순히 이렇게 부부의 관계, 부부의 관계도 꼭 필요한 말씀이지만 부부의 관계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신랑 되시고 이 교회는 이 신부가 되는 거 아닙니까? 각 성도들이 신부가 되는 겁니다. 이 신부가 되는 이 저희들이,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영원하게 살아가는 혼인잔치가 있는 날이 언제냐라고 하면 이제 뭐 그것이 구체적으로 어느 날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영원을 사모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고 그의 사, 그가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또 사랑으로 응답하는 귀한 삶을 이 땅에 살면서 가지는 소망이 뭡니까? 예, 영원히 그 사랑하는 사람, 우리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성령 하나님, 성삼위일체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거죠. 예, 이것을 부정하고 부인하는 사람들은 예수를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음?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 이 있을 곳을 마련하러 이 먼저 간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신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자리 없어. 이 십사만 사천 명만이야 이렇게 주장하는 것들은 그것은 잘못된 거죠. 예, 잘못된 겁니다. 아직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우리가 이제 올해 칠월 달에 이제 요한계시록을 읽을 겁니다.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 이제 요한계시록하고 이 몇몇 그 뭐죠? 선지서, 이 소선지서라고 하죠. 구약 성경의 선지서를 읽으면 이제 저도 이제 이제까지 설교 이렇게 준비하면서 이 문서 만들고 설교 만들고 했던 것이 이제 완성이 돼요. 이제 육십육 권이 전체, 물론 이제 아직도 완전히 이루어지, 완전히 다 채우지 못해, 못한 부분도 있겠지만, 이 한 번은 완전한 설교를, 이 설교문을 다 작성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데요. 하여튼간 이 혼인의 날을 이런, 이렇게 열심을 내며 하나님 앞에 사랑으로 나아가는 이유가 뭡니까? 뭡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는 그때에 우리가 영원한 혼인잔치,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새 예루살렘이 되고 또 성전이 되어지고, 예. 그리고 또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거하, 거하는 곳에 가서 영원히 하나님과 같이 살게 되는, 우리 성도들과 함께 사는 귀한 역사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런, 이, 이런 내용, 이런 약속들 다 중요한 건데, 이 중요한 것 가운데 정말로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혼잔치 가운데 정말로 중요한 게 있다는 거죠. 그것은 간절함으로 서로를 사랑하는 신랑과 신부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또 물론 이제 잘 알지 못하면서 중매라든지 이렇게 결혼하게 되는 경우에는 서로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사랑의 관계까지는 나가기 힘들다 할지라도 결혼하고 후에는 사랑의 관계로 반드시 나가야 되는 거죠. 만약에 사랑의 근거가 없다면 결혼의 의미가, 이 결혼의 혼인이 그, 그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함께 오늘 성경 우리가 아가서 읽었던 아가서 삼 장은요, 이 두 개로 분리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간절함으로 신랑을 찾고 간절함으로 신부를 찾는 귀한 신랑과 신부의 사랑의 고백들이 기록되어져 있고요. 또 다른 부분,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인가요? 거기에는 또 무엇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혼인잔치를 위해 솔로몬 왕, 신랑이죠. 신랑이 등, 등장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부의 눈에 보이는 신랑의 늠름한 모습, 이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어, 간절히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간절함으로 사랑을 갈구하고 신부를, 신랑을 찾는 신부의 모습. 이 밤에도 신, 신랑을 찾습니다. 이 신랑을 찾다가 찾지 못하고 이제는 찾지 못하나 했더니, 예, 결국은 이 신부가 신랑을 찾게 되고요. 신랑이 신부와 이 함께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과정을 일 절에서 오 절에 말씀하고 있고요. 육 절에서 십일 절은 신랑이 등장합니다. 신랑이 이제 혼인식이 돼서 이제 등장하고 있는 솔로몬 왕의 혼인잔치, 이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먼저 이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 혼인잔치를 왜 혼인잔치라고 하느냐라고 하는 솔로몬이 등장하는 것인데, 이 십일 절에 보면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 같이 한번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온의 딸들아 와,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인날 마음이 기쁠 때에 그의 어머니가 씌워준 왕관이 그 머리에 있구나. 아멘. 그렇습니다. 솔로몬이 왕관을 썼는데 어떤 왕관입니까? 혼인잔치에 쓰라고 이 어머니가 주셨던 왕관입니다. 씌워주었던 왕관. 그 혼인잔치에 쓰여진, 우리가 이걸만 읽을 때는 이, 이 혼인날 마음이 기쁠 때에 그의 어머니가 씌워준 왕관이 그 머리에 있다. 이거 뭐 혼인잔치만 쓰는 게 아니라 그 다른 때도 쓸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 이 솔로몬 왕이 와서 이 혼인잔치에 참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면 그의 등장은 이 육십 명의 호위, 용사 호위를, 이 용사들의 호위를 받으면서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그가 타고 오고 있는 이 가마, 이 가마는 이 혼례를 위해서 쓰여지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왕관도 혼례를 위해서 기쁨으로 이 온 가족이 기뻐하는, 그 어머니가 기뻐하는 그 모습으로 이 주어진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혼례 잔치를 이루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조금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 교회에 있어서는 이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예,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재림의 날이 바로 이 혼례의 날이고요. 우리가 영원한 나라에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 사는 귀한 날, 시작이 되는 날. 물론 그전에도 이제 예수님과 우리는 사랑의 관계, 예수님 우리를 사랑, 먼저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통하여 그 사랑을 보여주신 것에 대하여 우리가 믿고 또 의지하고 또 예수님이 이루어 놓으신 이 구원의 이 놀라운 사실, 사건을 우리가 의지하여서 오늘도 이 땅을 살아가는 거죠. 그리고 또 성, 또 약속하신 성령님을 받아서 우리가 찬양한 대로 재림의 날 마지막 때를 바라보며 주님이 주시는 성령을 의지하여 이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내는 겁니다. 예. 그런 삶을 살아내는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붙들어주시고 인도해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마음속 우리의 모든 것을 지켜주시는 큰 하나님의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임마누엘의 역사 가운데 이 땅에서도 믿음으로 이 세상을 이기는 귀한 삶을 살아내는 거죠. 그때까지 예수님이 오실 그 재림의 날까지 우리를 부르셔서 하늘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영원한 나라 새하늘과 새 땅으로 우리를 이끄실 그날을 사모하며 오늘도 기도하고 오늘도 실망하지 말고 오늘도 좌절하지 말고 오늘도 생명을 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기도하면서 오늘 주님 원하시는 열린 길, 주님 원하시는 그 길을 오늘도 가야 할 것입니다. 또 혼인날을, 혼인날, 혼인의 날을 위한 것에 또 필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신랑과 신부의 간절한 사랑의 마음이죠. 오늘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은 신부인 교회가 성도들이 이 날을 간절히 바라고 사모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 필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신랑과 신부가 결혼하는데, 결혼하는 그 가운데 많은 걱정이 있을 것 같아요. 이 결혼을 준비하면서 오히려 이 연인 됐던 사람들이 많이 깨지기도 하고 하지 않습니까? 서로 싸우기도 하고 서로 다투기도 하고 이 서로 약점을 이 잡기도 하고, 이 모든 것들이 사랑이냐라고 생각해 보면 아이, 사랑인지를 생각해 보게 만든다는 거죠. 사실 배신감을 가장 크게 느끼는 것은 이 돈이 얼마나 들었느냐, 내가 원하는 걸 샀느냐, 이 그것에 의한 것이 아니고요. 사랑이냐라는 거죠. 이 모든 것을 뛰어넘는 사랑이냐. 예. 사랑이 없는데 결혼을 할 필요가 있느냐. 물론 이제 사랑이라는 것을 이뤄내지 못한 가운데 결혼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 이 정년기를 맞이해서 이 부모님의 강요를 때, 강요 때문에 또 좋은 사람을 만났다 생각하여 나의 이 앞으로 사랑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서 이 결혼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신부인, 이 신랑과 신부가 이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간절히 신부가 신랑을 찾고 있는 모습은 얼마나 그녀가 그를 사랑하고 있는지 또 그가 그녀를 사랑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이죠. 오늘 한번 같이 그 사랑의 마음을 우리 같이 읽고요. 예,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일 절부터 사 절 그리고 오 절까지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이에 내가 다 일어나서 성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아멘. 사랑 때문에 이제 밤잠도 설치는 이 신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신랑이 예루살렘의 딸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에게 부탁한다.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요. 우리 또한 그 사랑에 응답하는 이 간절한 삶을 살아갈 때 이 밤이고 낮이고 상관이 없는 거죠. 그리고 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 열심히 모임에 참석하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게 됩니다. 우리도 예수님, 사실 어느 한 교회가, 교회에 가서 이 성도로 또 교인으로 이 등록을 하고 그 교회에서 열심을 내는 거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을 이루어낼 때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게 뭐죠? 예, 예수님이, 예수님을 찾고 우리의 주님을 찾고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을 찾는 겁니다. 거기서 열심히 뭐 다른 성도들도 만나고 하는 것들이 필요하죠. 하지만 그 성도들 함께하는 거 그만큼 그보다 먼저 예수님이 그곳에 계심을 깨닫고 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 앞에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과 만나기 위해 이렇게 함께 모임에도 참석하고 게으르지 아니하고 오히려 어떤 사람들처럼 이 모이기를 이 더디하고 하나님 예수님께서 더, 더디 오리라 생각하고 모이기를 피하는 사람의 습관, 이렇게 표현하죠. 히브리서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습관처럼 하지 말고 오히려 그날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어떡하라고요? 열심을 내라고. 더 열심을 내야 됩니다. 교회 열심히 나가고 금요일에도 나가고, 예, 토요일날도 준비할 일이 있으면 나가고 또 주일날도 나가고 이 생업을 제쳐놓고도 이 나갈 수 있어야 하죠. 그렇죠? 네, 이, 이런 모습은 왜 그러, 왜 생업을 열심히 안 하는 게 아니라 열심히 하지만 열심히 하면서도 교회의 일을 열심히 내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예수님 때문이죠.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간절히 만나고 간절히 기뻐하는 삶을 살기 원하기 때문이죠. 이 뭐 다른 사람 보면 이 실수도 많고 말의 실수도 많고 이 실수 때문에 이 오해도 사고 상처도 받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때문에 그 일을 함께 하는 겁니다. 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이 오실 그 시, 이 재림의 날을 바라보면서 오늘 주님 앞에 열심으로 기도하시고요. 우리 성도들, 다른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될 여러 가지 목적들, 뭐 기도의 제목들, 그것도 하나님 앞에 내고, 내놓고 기도하지만 우리의 삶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이 아침, 특별히 우리의 사랑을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허락해달라고, 허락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이 아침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면서 이 아침 기도에 마치기 원하는데요. 날마다 드린 기도 제목 잘 기억하시죠? 꼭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고요. 또 이 기도 제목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이 마땅히 드려야 될 우리 성도들을 위한 기도, 우리 자녀들을 위한 기도, 또 우리 기도가 필요한 모든 분들, 동역자들, 사역자들, 그 선교사님들 꼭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이 아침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시면서 우리 아침 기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